안녕하십니까, 까까형입니다. 구월 이십사일 프리미어리그 아스날과 토트넘의 경기 프리뷰 해보겠습니다. 아스날과 토트넘은 리그 사 승 일 무로 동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아스날은 주중에 챔피언스리그 조별 라운드를 치르고 삼 일을 쉬고 치르는 경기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부담이 많이 되는 경기일 듯합니다. 라이스와 하베르츠 선수가 영입되면서 작년보다는 선수층이 조금 두터워졌지만 아직까지는 손발이 맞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수비수들이 실수를 많이 하면서 실점을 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시즌 초반의 예상과는 다르게 매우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요. 케인이 없는 자리를 손흥민이 잘 메꾸면서 세 골을 기록하고 있고요. 로메로와 반더벤이 수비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메이슨이 창의성과 정교함을 더해주고 있기 때문에 더욱 공격적인 축구를 해주고 있는 듯합니다. 이번 경기는 체력적으로나 분위기로 보나 토트넘의 역배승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먹튀 없는 세상 까까형이 함께 하겠습니다. 언제나 안전한 까까형을 찾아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